아니요, 오늘 삼월 십육일인데요. 벌써 우리 사랑제일교회 사택 옆에 있는 선교관 목련나무가 이렇게 어, 목련꽃이 활짝 펴서요. 와, 순결하고 예쁜 색깔, 아주 어, 하얀 색깔 어, 목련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. 아, 아, 예쁘죠? 너무 예쁘죠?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우리 여기 교회가 이제 재개발로 인해서 다 이제 헐리면 이 목련나무도 어, 베어질 수도 있고 또 다른 데 옮겨갈 수도 있는데요. 목사님은 이 나무를 옮겨간다고 그전에 그랬는데요. 모르겠습니다. 우리 사랑제일교회 옆에서 이제 핀 목련나무는, 목련꽃은 올해가 마지막이 될 수도 있네요. 아, 너무 예쁘다. 우리 사랑제일교회 옆에 핀 어, 제일선교관 옆에, 제일선교관에서 어, 있는 목련꽃입니다. 어, 이 목련꽃은 언제 또 어, 너무 예쁘죠. 어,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이렇게 벌써 폈어요. 오늘 삼월 십육일인데 이렇게 폈습니다.
활짝 폈어요. 예, 이 선교관에 핀 목련꽃입니다.
근데 이해는 해. 이 사업한 사람들이 내가 재정이 튼튼해야 이게 자신감이 있잖아요. 여자한테 맡길 리가 없어. 내가.
저기 은행나무인데요. 은행나무 이제 아직 이파리가 안 올라왔습니다. 은행나무에 까치집도 있고, 우리 옆에 교육관, 교회 종탑 있는 사랑제일교회 본당.